자, 지금부터 형이 니네들한테 여자랑 좀 빨리 알아갈 수 있는 일곱 가지 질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건데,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니네가 이걸 사용하기 전에는 마카로 좀 어느 정도 어트를 먹여준 다음에 사용해야지 여자한테 좀 제대로 적용이 될 수 있다. 이거 꼭 기억해놔야 돼, 알겠어? 그래서 이거를 뭐, 그러니까 에이에프씨들은 문제가 뭐냐면 꼭 이런 거 배우면은 어트도 박아놓지 않고 그냥 알파트인데 그냥 이거부터 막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야. 그럼 효과가 완전 떨어지게 돼 있어. 알겠지? 그러니까 꼭 어트를 제대로 먹인 다음에 사용해 주는 겁니다. 알겠지요? 자, 첫 번째 질문. 만약에 네가 무인도에 간다면 꼭 가져갈 물건 세 가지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그럼 여자가 이제 뭐뭐뭐 갖고 가고 싶다고 얘기하겠지. 형 같은 경우는 이래. 나, 만약에 내가 무인도에 가게 되면 불이 꼭 필요하고, 어, 그 다음에 물이 꼭 필요하고, 어, 그 다음에 절대 놓칠 수 없는 한 가지 이 필요하단 말이야. 오케이? 아, 이거 차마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데, 어, 이런 식이야. 이런 걸 물어보면은 개인이 어떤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어. 오케이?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자애가 뭐 세 개만 한번 얘기해봐.
음, 물,
물, 그 다음에 식량, 오케이.
식량,
그 다음에
너.
나? 아, 오케이, 좋아. 좋은, 좋은 자세야. 이게 바로 아주 아름다운 자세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 뭘 알 수 있어, 우리가? 여자는 뭐예요? 타고난 내추럴이다. 이걸 알 수 있습니다. 남자는 거의 숨을 쉴 수가 없어요. 이런 멘트 먹어버리면. 오케이? 자, 그래서 아무튼 간에 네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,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여자한테 뭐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치? 지영이는 뭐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? 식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? 굶어 죽을 수는 없거든. 알겠지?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체크해서 여자를 이렇게 장난식으로 놀리면서도 사용할 수 있고, 재미난 이야기거리를 사용할 수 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강아지랑 고양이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해? 이것도 되게 재미난 얘기거리인데, 어, 보통 강아지 좋아한다는 친구들은 뭐냐면은, 그러니까 푸근하게 자기 말 잘 듣고 막 이렇게 귀염귀염 하는 거 좀 좋아하는 거고, 고양이는 뭐예요? 약간 좀 약간 도도하면서 그런 맛이 있다고. 그러니까 그런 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또 좀 그런 게 있다. 근데 이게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재밌거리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어. 중요한 건 고양이를 좋아하냐 개를 좋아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걸 좋아하냐고 물어봤을 때 여자가 어떻기 때문에 이런 걸 좋아한다. 어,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바탕으로 해서 플로우를 타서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다. 오케이? 그래서 이런 얘기는 또 사용할 수 있다. 기억하고. 자, 그 다음 세 번째. 시각. 우리가 사람이 오각이라는 게 있잖아. 그래서 시각, 촉각, 미각, 청각, 후각 이렇게 다섯 가지 감각이 있어. 오케이? 이 중에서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은 무엇을 가질 거야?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자한테 뭐 너 이 중에서 뭐 가질 거야? 근데 나는 미각을 가지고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. 왜? 그랬더니 여자애가 어, 나는 진짜 다른 건 다 잃어도 맛만은 절대 포기할 수 없다. 어, 마찬가지로 이거 들으면서 또 거기에서 장난도 칠 수 있고 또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고. 오케이? 여자애가 역으로 나한테도 물어볼 수 있어. 어, 그럼 오빠는 어, 다섯 가지 감각 중에 뭐를 반드시 가져갈 거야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. 그치? 그러면 형은 촉각이라고 그런다고. 왜? 라고 여자애가 물어보면 어, 오빠는 어, 우리 때, 우리 뭐 지영이 만지고 싶은데 어, 우리 지영이를 느낄 수 없다면 되게 슬플 것 같아 라고 얘기할 수 있지. 그치? 또 하나는 뭐냐면 시각.
나는 다른 건 다 포기해도 널 못 보는 건 절대 포기할 수 없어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고. 오케이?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뭐야 여기서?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어트를 가한 상황에서 이거를 써줘야지 여자한테 좀 감동으로 다가온다. 알겠어? 어트가 없는 상황에서 만약에 이런 멘트를 던지잖아? 어떻게 되겠어? 부르르 떨면서 도망가게 돼 있습니다. 알겠어? 오빠 그냥 다 잃어버려. <laughs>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런 얘기가 안 나오게끔 뭐예요? 어트를 제대로 박아주시고 하는 겁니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 네 번째. 지니가, 요술램프 지니 있지? 지니가 소원 하나만 빌게 해달라면은 뭘 빌 거야? 어, 이런 거. 그래서 여자애가 이제 자기가 갖고 싶은 욕망이나 어떤 꿈 같은 걸 얘기할 수 있어. 뭐 예를 들어서 나한테 그러면은 나는 백억만 받고 싶다라고 얘기한 거나, 아니면 뭐 어떤 뭐 큰 아파트에 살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당연히 물어볼 수 있어. 뭐 큰 아파트에 살면은 뭐 할 건데, 뭐 어떤 게 좋을 것 같아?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지. 그러면서 얘기를 또 진행해 나갈 수가 있다. 알겠지? 어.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알파트, 알파트에 해당하면서 여자랑 좀 깊은 얘기를 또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거야. 이해가지? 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. 이거 솔직히 말해서 여자애들이 좀 되게 좋아하는 질문인데, 이제 이런 질문이야. 영화 주인공을 할 수 있으면 어떤 영화 주인공을 꼭 해보고 싶어? 이거. 이 질문 여자애들이 되게 좋아해. 특히 이제 여자들은 이제 어, 누구나 이제 좀 마음속에서 좀 꿈꿔왔던 어떤 여자 영화 주인공들이 있단 말이야. 특히 이제 무슨 뭐 라라랜드에 나오는 여자라든가 아니면 뭐 그러니까 황후, 그러니까 이런 것들.
황후.
어, 자기가 평소에 좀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지 못한 어떤 상상 속의 그런 인물들, 그런 걸 해보고 싶어 한단 말이야. 알겠어? 그래서 이제 개인의 아이덴티티 같은 거, 어, 또 지향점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고, 어, 물론 이제 다 맞는 건 아니야. 그치? 근데 얼추 그냥 알 수 있다. 그러면서 여자랑 거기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앞에 했던 것처럼 좀 깊게 파고 들어가면서 얘기할 수 있어. 그래서 니네가 영화에 대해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영화들이 뭐뭐가 있는지 좀 알아보면 얘기하기 좀 솔직히 편한 구석이 있긴 한데, 뭐 아무튼 간에 뭐 여자애들이 어떤 지향하고 있는 바나 어떤 이제 자기가 평소에 꿈꿔왔던 거, 그러니까 대리 만족을 시키는 거지. 그런 부분들이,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다. 그래서 좀 기억하고 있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. 이 질문은 형이 좀 되게 좋아하는 질문인데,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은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이 뭐야? 요거는 이제 요렇게도 바꿀 수 있어. 내일 만약에 지구가 멸망한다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뭐야? 어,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지. 그럼 형은 하고 싶은 게 뭐 뻔합니다. 뭐 음? 형은 죽을 때까지 죽는 힘을 다해서 마카를 칠 거예요. 오케이? 아무튼 간에. 자, 그래서 어, 마지막으로, 마지막에 먹고 싶은 음식이 뭐냐, 이런 거. 그래서 여자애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난 햄버거 먹을 거야, 그럴 수도 있고, 뭐 피자 먹을 거야, 뭐 그럴 수도 있고. 뭐를 먹고 싶어 마지막으로? 어, 그래서 여자애가 만약에 <laughs> 뭐를 먹고 싶다고 하면은, 어, 이 여자애가 보통 뭐를 좋아하는지 우리가 가늠, 가늠할 수 있어. 되게 쉽게. 어, 그럼 그 음식 진짜 좋아하는구나. 그럼 여자 이제 얘기하겠지. 어, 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다. 어, 그런 식으로 알아들어갈 수 있어. 그럼 이제 여기서 추가로 뭐 네가 제일 먹고 싶은 음식 뭐 삼 위까지 골라봐. 그럼 뭐 일 위, 이 위, 삼 위 이렇게 얘기하겠지. 그치? 그럼 네가 이제 데이트할 때 좀 더 장소 같은 거 설정할 때 쉽게 설정할 수가 있지. 오케이? 그러니까 요런 건 굉장히 좀 좋은 팁이지. 알겠지? 어, 그래서 요런 거는 좀 바꿔서도 사용할 수 있다. 내일 지구가 멸망하면 진짜 하나를 할 수 있다면 뭘 할 거냐? 뭐 이런 거. 오케이? 재밌게 얘기할 수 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자, 일곱 번째.
이건 형이 옛날에도 한번 가르쳐준, 가르쳐줬는데 이거 진짜 재밌어. 네가 지금까지 해본 일 중에 가장 미친 짓이 뭐야? 무슨 짓이야? 어, 이런 거. 이렇게 하면서 여자의 뭐예요? 똘끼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오빠 나 솔직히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솔직히 오빠 나 문방구 한번 크게 털은 적 있다. 막 이런 거 얘기할 수도 있고. 어, 보통 요 정도 수준이야. 심해봐야. 어. 근데 뭐 좀 똘끼가 심한 친구들이 있으면 막 이상한 얘기해요. 오, 그 친구의 똘끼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늠할 수 있다. 오케이? 그리고 요런 거 가지고 또 놀리고 장난도 칠 수 있고. 그 여자애가 이제 또 너한테 물어볼 수 있어. 오빠 했던 일 중에 가장 미친 짓이 뭐냐? 그럼 우린 또 여기서 드립 하나 쳐줄 수 있지. 어? 오빠가 했던 일 중에 가장 미친 짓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랑 어? 부모님 허락도 어기고 밤에 몰래 놀러 간 거다. 어, 밤에 밤새고 들어온 거다. 그럼 여자애가 딱 그럴 거야. 아, 오빠 무슨 남잔데 어? 집에서 그런 거 있냐? 그럼 이럴 때 롤 리버스 같은 거 적용할 수 있지. 아, 오빠 솔직히 말하면은 통금 풀린 거 얼마 안 된다고. 그 여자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것도 얼마 이렇게 어? 단둘이 마주보고 얘기하는 것도 솔직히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되게 부르르 떨리고 있다고. 어? 어? 그래서 요런 식으로 좀 드립 칠 수 있어. 알겠지? 그래서 너한테 좀, 그러니까 이런 일, 형이 지금까지 이제 일곱 가지 질문을 얘기해 줬잖아. 일곱 가지 질문. 근데 이런 질문을 얘기하면서 여자 분명히 되묻기가 나올 수 있다고. 어? 오빠는 뭐 무인도에 가면은 뭐 세 개 갖고 가고 싶어? 오빠는 강아지랑 고양이랑 어, 뭐를 더 좋아해? 어? 소원 하나만 빌면 뭘 빌라고 해줄 거야? 이런 거 분명히 여자애가 물어볼 수 있다고 너한테. 그러니까 너는 여기에 대한 대처는 느낌 있게 다 만들어야 돼. 알겠어? 그러면서 어떤 너의 세계관을 보여주면서 좀 뭐야? 여자가 봤을 때도 좀 느낌 있는 남자처럼 보이게끔. 알겠어? 어트 구석으로도 솔직히 이건 알파트에 해당하는 거지만 어트 구석으로도 굉장히 잘 쓸 수 있다고. 알겠어? 그래서 이 질문들은 좀 기억해서 여자 만날 때 데이트하거나 아니면 어트 딱 박아놓은 다음에 뭐요? 마카랑 같이 섞었으면은 미친 듯이 여자한테 위력적일 수가 있다. 알겠지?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. 알겠지? 니네들 꼭 이런 거 찾잖아. 어? 선생님 어떻게 여자랑 얘기할 수 있죠? 막 이런 거. 중요한 것, 어, 잘 쓸 수 있는 거니까 꼭 기억하도록. 알겠지? 파이팅 하면서 리스펙 하는 거야. 오케이?